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김 사장님, 오늘은 뭐 이런 땅이 다 있나 싶을 만큼 싸고 넓은 땅 소개시켜드릴게요.
싼 게 비지떡 아닌가요? 뭐 그런 땅은 도로나 제대로 붙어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아이고, 그러면 밤매러 갈 때 경운기라도 짊어지고 갈까요? 농지 이천오십 평에 삼억 원대로 경매 진행 중이고요. 아주 널찍하니께 마라톤을 이 짝에서 해도 되겠더라고요.
이천 평에 삼억 원이면 평당 얼마죠? 평당 십오만 원쯤 되는데 이게 비싼 건지 싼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눈탱이를 맞든지 돈벼락을 맞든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
물건지 가는 길부터 한번 잘 봐봐요.
이거 뭐 골짜기로 들어가는 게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소똥 냄새 오지게 날 것 같은데 코마개부터 준비해야겠어요.
아이고, 자꾸 여기저기 틀어막다 보면 수채군형 마냥 기가 막히는 거예요. 오늘 보시는 땅, 인생 술술 풀리는 그런 땅이고요. 충남 아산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꿀맛 같은 토지를 많이 보실 수 있슈. 일단 지적도 좀 같이 보시고요.
토지를 기준으로 도로가 남쪽에 있네요. 저번 물건은 좋은 땅이라고 그렇게 떠들어대더니 알고 보니까 맹지였잖아요.
기주, 그때는 지적도를 대충 봤나봐요. 오늘은 아주 꼼꼼히 두 번 확인했슈.
그렇다면 걱정 없겠네요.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아산 중심지에서 북쪽에 있고요. 응봉산단 아이씨까지 삼 분이면 가니께 접근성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에는 아산 디지털 일반 산업단지, 봉제저수지, 여러 공장이나 논두렁이 쫙 있고요. 다 왔슈. 여기서 내려봐봐요. 저희 토지는 요짝 길을 통해 왔고요. 도로 폭 삼에서 사 미터쯤 되는 포장도로라 차량 지나다니는 데는 문제없습니다.
근데 이제 파릇파릇한 봄인데 눈이라뇨? 어디 강원도 산골짜기 같은데요.
아니요. 요즘 날씨가 뭘 잘못 먹은 것 마냥 비가 왔다가 눈이 왔다가 더웠다가 아주 난리도 아니잖아요.
맞아요. 조만간에 지구가 멸망하게 생겼어요.
기주, 꿀벌 구독자님 중에는 해수면 상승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 계신데요. 바닷가 근처에 있는 땅 소개해드릴 때마다 물에 잠긴다고 아주 야단이셔요.
한국이 물에 잠기기 전에 일본부터 잠기겠죠.
아이고, 그땐 달나라로 싹 도망가야죠. 오른편에 보시면 상당히 큰 회사가 보이고요. 바로 뒤편으로 오늘의 물건지가 보입니다. 토지 위쪽으로는 전봇대가 있고요. 경계는 명확해 보이지 않네요.
경계 측량은 나중에 낙찰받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전에 논농사를 지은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현재는 묵답 상태로 풀구덩이만 가득하고요. 이 짝으로 농기계나 차량이 드나들었던 걸로 예상됩니다.
이천 평이라 그런지 굉장히 넓어요. 근데 주변이 산이나 논두렁이라 고라니만 잔뜩 기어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곳에서 발전은 꿈도 못 꾸겠어요.
고라니든 뭐든 어디 겨나오기만 해봐요. 머리통을 세게 후려갈기면 되고요. 땅 파는 분들이 개발이니 발전이니 해제끼는데 그걸 알면 계룡산 도사님이죠. 저는 땅이 현재 싼지 비싼지 그것만 봅니다. 오늘 물건지 한번 찬찬히 보시고요.
남쪽으로는 회사 건물이 높게 자리하고 있고요. 물건지는 도로 옆에 바짝 붙어 있슈.
농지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완전 딱이네요. 농지연금 이런 걸로도 활용 가능하겠죠?
당연하죠. 요런 땅은 노후에 연금 따박따박 나오니께 돈으로 만들어 보시고요. 아산 음봉에 있는 싸고 괜찮은 땅 되었습니다.
주변에 듬성듬성 건물도 있는데 혹시 혐오시설은 없나요?
아이고, 묘지나 가축보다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이 짝에는 집을 만들어도 이웃 주민은 없어 보이고요. 농장이나 분묘는 어디 있긴 있는데 되지도 않아서 잘 찾아봐야겠습니다.
꿀벌님 말 듣고 땅 샀다가 소똥 냄새 오지게 나면 어쩌죠?
어쩌긴 뭘 어째요. 콧구멍으로 시골 냄새 싹 들어와주면 바로 힐링되잖아요.
근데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물건지는 아산 디지털 일반 산업단지 서측 인근에 있고요. 주변에는 대규모 공장, 단독주택, 농경지 등이 혼재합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칠 분 거리에 이슈. 대체로 등고평탄한 부정형 토지이고 남측으로 노폭 약 삼 미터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농지는 뭐라도 안 되면 농사라도 지으면 되니까 도전해보고 싶긴 한데요. 이천 평이라니 엄두가 안 나요.
기주, 근데 자동차는 맨날 혼자만 타고 댕기는데 뭐하러 큰 차를 사나요?
캠핑도 하고 사인 가족들이 놀러 다니려면 큰 차가 필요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농사도 짓고 가족들끼리 괴기도 꺼먹고 캠핑도 하려면 스케일이 요 정도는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완전 할리우드 스케일이시군요.
위치 좋고 도로 바짝 붙어있고 투자 가치도 상당하니까 이제 가격만 좋으면 되겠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의 운세를 보니까 금전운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만사형통의 운세인이 막혔던 것이 시원하게 확 뚫린다고 하던데요.
거봐요. 이제는 막히다 막히다 돈 들어오는 군형까지 막혀버렸으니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겠네요.
이 물건이 얼마예요?
감정평가금액 사억 팔천이백구만 원이고요. 현재 일 회 유찰되어 삼억 삼천칠백사십육만 삼천 원입니다. 주소는 충청남도 아산시 음봉면 원남리 일칠육 다시 여섯 번지고요. 지목은 답, 토지면적 이천오십삼 점 구칠 평입니다. 띄워드리는 표를 잘 참고해보시고요.
좀 더 궁금한데요.
그러면 실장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지목 답입니다. 농림지역이고 농업보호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의 농업인 주택 건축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 소유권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근저당이 있고요. 삼억 육천만 원 근저당이 말소기준권리에 해당됩니다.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매각 명세서 요약사항 보시면 농지취득 자격증명 꼭 필요합니다. 지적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 앞쪽으로 도로가 있는데요. 여기는 다 국유지에 속하기 때문에 도로 문제 전혀 걱정 없습니다. 주변 시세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년도에 평당 십오만 원에 저희 토지 건너편에 거래가 됐었고요. 지금 보시면 평당 십사만 원 이쪽으로 진입로가 있는데 이렇게 최근에 거래된 금액 이천이십 년에 평당 십칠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우리 토지 평당 십오만 원 예상해 봅니다. 평당 십오만 원 곱하기 이천오십사 평 해보면 삼억 팔백만 원이 우리 토지의 시세가 될 것 같고요. 현재 최저가 삼억 삼천만 원인데 한 번 더 유찰된 다음에 입찰하시면 아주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이영이사 타경 오사칠팔이고요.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칠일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찬찬히 보시고 생각 좀 잘해보셔요. 자, 끝으로 데일 카네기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세상의 중요한 업적 중 대부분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한 사람들이 이룬 것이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